자, 여러분 오늘도 엘지씨엔에스입니다. 아, LG씨엔에스 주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아, 작년 아, 말에 아, 마지막 거래일 때도 엘지씨엔에스를 분석을 해드렸었는데요. 어떤 가격을 제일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맞아요. 육만 오백 원 부분입니다. 아, 육만 오백 원 부분에서 정확하게 아랫꼬리, 아랫꼬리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이 가격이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죠. 예, 상장 첫날에 시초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시초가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 날 시초가가 이제 육만 오백 원입니다. 육만 오백 원에서 가장 여기서부터 이제 떨어진 거죠. 예, 시초가 부분에서 떨어졌는데 그 거래 대금이 엄청납니다. 여기 이만큼 떨어지면서 결과적으로 여기 여기 이제 박스권이 있는 거죠. 이렇게 쭉 있는 건데 그 박스권 하단까지 떨어졌다가 얘는 돌파가 나왔어요. 박스권 상단을. 그 다음에 이렇게 갈 수 있겠다. 아, 이런 가격입니다. 일단은 LG씨엔에스 이렇게 아, 대체거래소에서 장난나는 캔들이 좀 많이 나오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아, 이런 차트는 아, 정규장만 체크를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정규장만 체크를 하시면 이 두 캔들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말이죠. 금방 있었던 그런 아랫꼬리 장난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아, 여기 십이월 말에 어떤 상황이었는지 저랑 같이 오 초만 확인해보고 오시겠습니다. 재개가 되는데 그때는 이제 외국인 수급이 조금 돌아와 주기를 좀 바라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렸듯이 기관의 수급도 매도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종목에서 예, 기관 수급이 매도로 잡힐 수 있습니다. 예, 엘지씨엔에스도 지금 연기금에서 어제 이십이억 정도 팔았는데 오늘도 살짝 매도세는 나오고 있는데 이게 장중 추정치라서 확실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장 끝나고 나서 어제만큼 이십이억 정도의 규모로 나오는지 이 부분에 꼭 한번 체크가 필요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어제 일별 프로그램 수치를 보면요, 이십사일까지는 아주 비슷합니다. 외국인 수치랑 그 전날도 말이죠. 비슷한데 그리고 이십육일 날도 좀 비슷하고요. 그런데 어제는 프로그램이 마이너스 십사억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 어, 그런데 외국인은 칠억 정도 샀어요. 어, 근데 프로그램이 마이너스 십사억 잡혀 있는 게 제가 볼 때는 연기금 같아요. 연기금이 마이너스 이십이억을 매도를 하면서 프로그램 매도를 좀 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칠억 정도를 빼니까 이십이억에서 칠억 정도 빼니까 이제 프로그램은 마이너스 십사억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외국인은 그래서 칠억이고요. 어, 그래서 연기금 이십이 마이너스 칠억, 예, 이렇게 빼면 이 외국인은 플러스인데 얘가 마이너스이니까 이 프로그램이 지금 마이너스 십사억 정도로 마무리를 지은 것 같아요. 그렇게 보면 지금도 마이너스 삼억 정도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다는 말이죠. 지금 프로그램 수치를 보시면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쭉 이렇게 보시면 음, 장 초반에요. 이 이십 몇 억까지 떨어졌어요. 여기, 여기 이십사억까지 떨어졌다가 어, 급반등을 하거든요. 얘는 프로그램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서는 거의 뭐 한 십억 정도 들어온 것 같은데요. 요 구간 여기 열두 시 언제입니까? 여기 음, 열두 시 십오 분 정도인데 한번 찾아볼까요? 어, 여기 있네요. 어, 열두 시 십오 분에 십억 정도가 한 방에 들어왔어요. 이거 시장가로 들어온 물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LG씨엔에스 주가를 이렇게 좀, 어, 한 방에, 어, 호가, 호가를 싹 없앴겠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횡보를 하는 그런, 음, 모습을 좀 보여주고, 이게 왜 여기서 뛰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거 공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공시 발표가 언제 났, 났습니까? 여러분들 음, 대충 그 시간 같은데, 예, 열두 시? 그 시간 같은데 이거 공시 때문에 슈팅이 나온 것 같아요. 이 구간에서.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살짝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마이너스 삼억 정도 지금 매도세가 나고, 그리고 지금 외국인은 십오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다고 나오는데, 사실 지금 십오억 매도를 할, 이게 또 그 연기금이 아니면 이렇게 매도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런데 연기금이 어제 이십이억 매도를 했는데 오늘은 어, 프로그램으로 만약에 연기금도 매도를 하고 있다면 마이너스 삼억 정도는 꽤 양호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오늘 연기금의 매도세가 거의 안 나올 수도 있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외국인의 매도 수치가 마이너스 삼억 정도밖에 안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무슨 얘기를 드렸었냐면 연기금의 매도세가, 아, 요걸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죠. 이게 이제 최종 수치입니다. 십이월 말에 십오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얼마로 바뀌었습니까? 지금 마이너스 사억 정도로 줄였죠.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그렇게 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연기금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어, 어제처럼 예, 이십이억 이렇게는 안 나올 수 있다. 마이너스 사억 정도 어, 연기금이 매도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잘 이해가 안 가시면 조금 돌려보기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설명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아무튼 계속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제 방송을요. 그리고 이 영상의 좋아요 개수가 삼십사 개밖에 안 됩니다. 이러면은 다른 종목에 밀려서 제가 이 종목을 못 찍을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좋아요 개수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영상 하루 종일 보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밑으로 조금 내려오시면 여기 있습니다. 댓글 안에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참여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같이 대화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미리 참여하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어, 요즘은요 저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고 회사로 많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 저랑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누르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 시간 맞춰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 방문하시는 분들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신년사가 막 나오죠. 지금 현신균 LG씨엔에스 사장이 AX 핵심 경쟁력을 제고해서 글로벌 기업 도약할 것이라는 신년사 뉴스가 많은 매체에 지금 실렸습니다. 그래서 어, 기회와 불확실성이 공존하는 어려운 상황이 될 것 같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그래서 에이엑스와 아이티 핵심 경쟁력을 높여서 국내 선도 사업자의 지위를 공고히 하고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을 본격화할 시점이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오늘의 그 외국인 매도세는요, 골드만에서 좀 매도가 나오고 있어요. 이십오억 정도 지금 장이 막, 아, 끝나고 지금 동시호가에 들어가 있는데 골드만에서 이십오억 정도, 그리고 장 초반에 모간서울에서 한 조금 물량이 좀 나왔는데 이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골드만에서 그래서 최고 이제 매도 거래원 일 위 거래원에 좀 있습니다. 신한증권도 프로그램으로 많이 쓰는 증권사이기 때문에 이 두 증권사의 물량이 프로그램으로 좀 나왔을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그러면 프로그램 수량으로 보시면요, 여기 그래도 골드만하고 신한증권보다 훨씬 적습니다. 지금 만 칠천 주밖에 안 돼요. 만 칠천 주 금액으로 보시면 십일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십일억, 좀 양호한 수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제가 볼 때 지금 수급에서 보시면 지금 외국인이 이십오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다고 나오는데 이 수치보다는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아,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연기금도 오늘까지는 살짝 매도세인데 이 수치도 조금, 아, 올라가지 않을까 좀 그렇게 좀 보여요. 자, 수급을 좀 더 관찰해 보시면 LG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수급이 십일월 오일 날 발생을 했어요. 외국인이 이천구백억 정도 매수가 되었는데요. 이날은 이제 개인도 천오백억 정도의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아, 이날 즉 기타 법인이 지금 삼천삼백팔십오억 정도, 어, 이 블록딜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이제 외국인이 받아줬고, 그 다음에 여기 기타 금융에서 한 천억 정도의, 어, 그런 물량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십일월 오일 날은 굉장히 우리가 별표를 해놔야 되는 그런 캔들이면은 분명해요. 십일월 오일 날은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여기서, 어, 굉장히 하락을 했던 그 캔들입니다. 종가가 이제 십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여기서 하락을 하고 여기서 이제 물량 소화를 하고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어, 올-, 가는 그런 패턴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이 물량 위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은 더더욱 이 육, 어, 육만 오백 원 정도 이런 가격이 중요하다. 아, 그래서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본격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여러분들 따라하기 힘드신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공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된다 생각하시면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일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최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어디까지 목표가로 가져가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타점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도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영상을 전혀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을 누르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이라고 주시면요, 제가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큰 수익을 어떻게 챙겨드리는지 간단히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영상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자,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인데요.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아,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요것만 달랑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어, 총 이백 페이지 정도 되는 책입니다. 어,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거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이만 이천사백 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세 배, 세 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오만 구천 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십오만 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쓰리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팔천 원 부분입니다. 팔천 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두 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구월 삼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오만 사천육백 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세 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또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가 무려 오월 십오일부터 얼마요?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은요, 여기 이만 이천삼백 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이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팔만 칠천 원까지 거의 아, 네 배, 다섯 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쓰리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육천육백오십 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오월 십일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쓰리빌리언은요, 어, 육천육백오십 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어, 급등이 나와서 한 세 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쓰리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아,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육천육백오십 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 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아, 새해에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에 아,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아, 최근에 아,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아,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아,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쓰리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세 배, 많게는 다섯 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에프디에이 통과가 구십구 퍼센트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아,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아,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예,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아, 이 종목 이름, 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다섯 배, 여섯 배, 심지어 뭐 열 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LG씨엔에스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엘지씨엔에스가 작년 어, 일 년 전에 이제 상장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 가장 큰 거래 대금은 이제 두 개의 캔들이죠. 여기 예, 두 개 캔들이 가장 크죠. 여기 상장 첫날하고 그리고 십일월 아까 설명드린 오 일의 그 캔들입니다. 어, 두 캔들이 공교롭게도 비슷한 위치에 있어요. 여기하고 그리고 여기, 그리고 급등을 했었던 그 구간이 있고, 그리고 여기를 깨면서 이 캔들을 만들어 놓고 얘가 하락했다 다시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요, 어, 이 상장 첫날의 시초가도 중요하지만 십일월 오일의 시초가도 중요하겠죠. 예, 이 캔들. 이 캔들보다는 이게 더 중요합니다. 십일월 오일. 예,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사일도 물론 많이, 많이 하락하기는 했어요. 하락하기는 했는데 십일월 사일의 수급을 보시면, 예, 이 캔들보다는 십일월 오일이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그 캔들이 맞죠. 예, 예, 십일월 오일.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오일 날 시초가 부분에도 사실 조금 굳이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자면 이때의 가격은 시초가가 육만 천칠백 원이죠. 육만 천칠백 원, 육만 천칠백 원 정도에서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오늘은 육만 천칠백 원 위로 종가가 이제 지켜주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얘는 예, 다시 이 가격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즉 상장 첫날도 그렇고 여기는 또 상장 첫날의 최고점이죠. 최고점이 윗꼬리까지 좀 보면 고점이 이제 육만 천구백 원이거든요. 예, 이 캔들 안에 있는데 사실 여기 더 물량이 훨씬 더 많이 나온 거죠. 여기 이막 나온 거니까 우리는 이 밑으로는 다시 내려오지 맙시다. 예, 이렇게 꼭 기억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좀 보시면, 예, 충분히 그 물량에 대한 어떤 악성 매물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기가 용이하지 않을까, 쉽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조금 더 심리적으로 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가격을 박스권 하단 가격을 좀 이탈하면 아 이거 손절을 해야 될지 그런 결정을 하기도 굉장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그 가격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 다행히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번 주에 이런 흐름을 계속 이어가는지 저랑 같이 관찰하시면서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걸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 주시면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최종 선물 이거 받아갈 자격이 되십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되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유에스비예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뭘 넣어서 드리느냐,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몽땅 넣어서 드릴 겁니다. 예, 아, 제가 직접 만든 특강 자료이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아, 십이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별로 이십 페이지에서 삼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십이 강이면 거의 이백오십 페이지, 뭐 이백 페이지에서 한 삼백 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강입니다. 자, 일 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운지, 왜 이렇게 돈을 벌기가 어, 쉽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일 강을 좀 조금만 살펴서 좀 보시면요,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하락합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싼 종목을 싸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사면은 아, 지하실이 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한 방향을 가려고 하는 힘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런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종목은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하고요. 하락하는 종목은요, 쭉 일자로 하락하지 않죠. 보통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하락을 합니다. 주식의 원리는 상승하면서 상승 관성에 있는 종목을 쌀 때, 조정 붙을 때 잡는 이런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다 돈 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돈을 잃기만 할까요, 우리들은? 자, 보통 개미들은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세일하는 줄 알고 그냥 엄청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깐의 반등 구간을 주고 하락 관성이 계속 이어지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는 관성의 끝자락에서 추세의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요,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는요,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수 개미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아가지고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즉 상승하는 종목에 꾸준히 장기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워낙 그냥 아는 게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킬 수도 있고 돈 버는 방법도 아는 그런 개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고수들도요, 우리가 십일월 오일인가요? 지수투매 일어나가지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리고 그동안 그리스 사태, 리만 브라더스 사태, 신용대란, 아이티 버블 뭐 이런 사태, 코로나 사태 이럴 때요, 큰 경제 위기에서는 항상 돈을 잃죠. 자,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지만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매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조금은 어려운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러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은요, 아, 쌍바닥 매매를 많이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잡은 아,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원리를 좀 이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왜 오릅니까, 여러분들? 아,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 부분은 세력의 어떤 평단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쌍바닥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험 많죠. 예, 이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어, 속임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닥 지지 반등 매매, 어, 그 쌍바닥 매매 말고 우리는 흔히 또 돌파 매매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돌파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는 게 이제 돌파 매매의 핵심이죠. 자, 돌파를 하는데 여기 또 돌파하는 척 하면서 뚝배기를 맞는 경우 우리 종종 있죠. 내가 사면 뚝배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개미들에게 어, 주포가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아우성이에요. 내가 살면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를 하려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아요. 수익 다 잘 내가 내다가도 고수 개미들은 대외 약재에 한 방에 수익금을 다 토해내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심정, 정말 그런 개인들이 시장을 이길 방법이 정녕 없는 것일까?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르게. 그래서요, 여러분들 어, 제가 어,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열두 강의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까? 오르는 종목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내리는 관성에 있는 종목은요, 여기서 어, 내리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을 노릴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자, 급등하는 종목을 노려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작정하고 올린, 예, 작전주, 세력주, 그리고 아, 급등주. 이런 종목들은요, 대외 정세에 의한 폭락장에서도 강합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 자, 작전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냥 테마주, 급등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아주 주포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종목들 요즘 굉장히 많아요. 로봇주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 그리고 예, 방산 테마, 그리고 조선주들 다 같이 어, 우리는 급등주 예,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간 매매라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고요. 자, 올라갈 때 일 번 매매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또 어, 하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 급등 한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그런 어, 수익을 먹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매매를 저와 같이 앞으로 해 나가실 텐데요. 일례로 한 삼 강 정도 이렇게 펼쳐보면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부터 차트의 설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사 강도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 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조 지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알에스아이 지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자료를 꼭 받아 놓으시고 일단은 프린트 하셔서 읽어 보시고 나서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실 겁니다. 제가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제 자료가 제가 직접 만든 아, 이 소중한 자료가 악용될 겁니다. 어디 가서 유료로 막 팔릴 수, 그러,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악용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텐데요. 자, 이거 지갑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아, 컴퓨터만 있으면 연결해서 아, 보실 수가 있고 또 아, 유에스비이기 때문에 제 자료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아, 소중한 뭐, 뭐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사진도 그렇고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넣어서 지갑 속에 꼭 갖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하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이 번호로요. 이 숫자, 우측 번호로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 꼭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에스비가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한 음, 삼백 개 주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삼백 개면 얼마입니까? 예, 한 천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아, 무료일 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